배재대학교 드론 철도 건설 시스템공학과는 국내 유일의 철도 건설 분야 특성화학과입니다. 2015년부터 국토교통부가 지원하는 철도 특성화대학 지원 사업에서 국내 유일한 철도 건설 분야 특성화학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산학 연계, 현장 및 해외 실습을 통해 실무 역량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글로벌형 철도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드론 철도 건설 시스템공학과는 드론 로봇공학, 철도 건설 시스템공학, 스마트 응용 소프트웨어공학의 총 3개 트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8대 혁신 성장 동력인 스마트시티, 자율주행차, 드론 로봇, 지능형 철도, 건설 자동화, 가상국토 공간 및 스마트 물류의 인력 양성을 목표로 미래 IoT 및 스마트 모빌리티 시대에 부합하는 차세대 드론, 지능형 철도의 전문 인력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입학 후 희망에 따라 드론, 로봇, 건설, 환경, 철도 등 세부 전공 분야를 선택할 수 있으며 재학 중에는 학과 교육과정의 이수를 통하여 관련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희망에 따라 관련 정부기관, 기업체, 건설회사와 공공기관 등으로 다양하게 취업이 가능합니다.
배재대학교 드론 철도 건설 시스템 공학과에서는 육군의 드론 전문 특기병 합격을 위한 노하우를 전국 대학 중에서 최고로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매년 드론 전문 특기병에 합격하는 인원이 최소한 10명에서 15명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제도를 활용을 해서 입학 이후에 전공 공부뿐만 아니라 군 복무 그리고 취업을 서로 연관을 해서 할 수 있는 유용한 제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배재대학교 드론철도건설 시스템공학과의 특징이기도 하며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배재대학교 드론철도건설시스템공학과는 교육 목표에 따라 4차 산업에 필요한 인재 양성을 위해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활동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과 사회적 수요에 부응하는 교육기관이 되고자 다양한 현장 실습 및 인턴 프로그램을 운영해 학생들이 현장 적응력 및 실무 능력을 겸비한 융복합형 전문 인재로 성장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배재대학교 드론철도건설시스템공학과는 앞으로도 관련 분야의 사회 진출을 적극 장려하고 학생들의 발전과 인재 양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배재대학교 드론철도 건설시스템공학과 화이팅!